자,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전문가 이정열입니다. 자, 금일 구월 이일 현재 시각 한 시 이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볼 종목은요, SK케미칼, 그 코드번호 이팔오일삼공입니다. 자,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적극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언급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우선 이 회사는 에스케이케미칼이잖아요. 케미칼이기 때문에 뭐, 저, 저, 원유를 생산, 아, 원유를 수입해서 들어와 가지고 뭐 케미칼, 케미칼 종류의 제품을 만들어서 파는 그런 기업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일단 지금 저유가가 지속적으로 유지되고 있으면서 생산 가격이, 어, 생산 가격은 동일한데, 아, 원유 수입을 하는 그런 원자재 가격이 하락을 하면서 마진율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고, 어, 전유가, 저유가 같은 경우에는, 어, 친환경 에너지, 뭐 석탄, 뭐 그런 의존도가 점점 줄어들고 있고, 뭐 경기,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가 조금 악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 저유가 기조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진율이 개선세가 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점에서 SK케미칼, 뭐 본업에 대해서는 조금 긍정적인 재무 개선 효과가 좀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상황에서, 자, 지금 또 한 가지 그런 상황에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자회사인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부각을 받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부각을 받는데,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사실 자, 코로나 이전까지는, 어, 크게 별 볼일은 없는 그런 회사였어요. 뭐 당사자, 당사 관계자들한테는 좀 죄송한 말씀이긴 하지만, 어, 공장이 조금 가동률이 낮았습니다. 높진 않았어요. 가동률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가동률이 낮았습니다. 낮았는데 물론 기술력이나 생산 능력은 충분히 있었겠지만은 뭐 어, 영업이 잘 안 됐다던가 뭐 제약 쪽으로의 그, 어, 위탁 생산을 하고 하는 그런 기업이기도 한데 뭐 조금, 어, 가동률이 일단은 낮았습니다. 근데 그 코로나가 터지고 나가지고 우리 아스트라제네카와, 어, 노바백스가 코비드 백신 생산을 위해서 에스케이바이오스의 수주 계약을 체결을 했거든요. 근데 보니까 이전까지는 다른, 어, 케미, 그, 바, 그 생산, 제약, 의약품, 의약품 생산 수탁을 받는 그런 기업들의 가동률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아스트라제네카라든가, 어, 노바백스에서 위탁 생산을 수주를 맡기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이기도 했었을 겁니다. 근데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놀고 있네. 그래서, 어, 이 회사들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기술력과 뭐 생산 능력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수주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데 좀 우호적인 그런 상황이, 어, 진행이 됐었죠.
뭐 그런 뭐 과정들이 좀 있었는데, 일단은 리포트가 있는데 리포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에스케이케미칼이 코비드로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 씨엠오 위탁 생산을 수주를 받아서 백신 가치 상승 중이다. 이렇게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뭐, 어, 포지션은 매수로 유지를 좀 시켰는데 목표가를 한 오십만 원으로 잡았네요. 자, 여기 보시면 나옵니다. 최첨단으로 지어졌으나 가동률이 낮았던 에스케이바이오스, 바이오사이언스의 안동 공장이 좀 부각되면서, 어, 백신 개발 업체들이 매력적인 씨엠오 업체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조금, 어, 부각을 받았다. 매수 의견을 유지를 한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가 백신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백신을 생산을 해야 되는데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는 공장, 공장의 가동률이 좀 높고 뭐 최첨단으로 기술력이 조금, 어, 최첨단이 아니라든가 뭐 그런 상황에서 경쟁률이 어떻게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보다 경쟁률이 좀 떨어졌겠죠. 가동률적인 측면에서. 그러니까 뭐 안 좋게 말씀드리면은 놀고 있다가 얻어 걸린 겁니다. 최첨단으로 지어놨는데 뭐 놀고 있다가 뭐 아스트라 코로나가 터지고 나면서 얻어 걸린 거예요. 에, 물론 이제 그 과정 중에 노력을 하고 이제 수주를 따오고 이렇게 하는 과정이 있었겠죠. 근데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가 백신을 생산하려면 글로벌적으로 유통을 시켜야 되는데 수주가 그 수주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백신을 여러 곳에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물량이 돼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최첨단으로 지어져 있고 가동률도 낮았던 이 공장에 수주를 하게 돼서, 어, 이 회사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수혜를 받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욕을 하면서도 뭐 좋다 안 좋다, 안 좋았는데 좋다라는 <laughs> 말씀을, 어, 드리고 있는 거죠. 자, 어찌됐건 지금 상황에서는 뭐 다른 회사들보다 어떤 기업들보다, 어, 기업성이 뭐 환골탈태를 했다. 환골탈태를 해서, 어, 굉장히 좋아진 기업성을 가지고 있다. 어, 지금 그런 초입에, 그러니까 뭐 기업성이 갑자기, 갑자기 좋아졌는데 그 초입에, 어, 들어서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백신 매출이 이천이십 년 삼 분기 백신 매출이 뭐 팔백오십구억 원이 예상이 된다고 하죠. 확정은 아닙니다. 분기별로 사상 최대 실적을 시현할 전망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뭐 백신이 없는 상황에서 독감 백신과, 독감 백신과 수요가 전년 대비해서 세 배 정도 증가를 할 것이라고 예상이 된다고 하죠. 일부 그 아스트라제네카 물량이 일부 선생산이, 선생산이 시작되면서, 어, 실적 개선에, 어, 재무적인 그런 반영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어, 분석이 리포트가 나온 겁니다.
지금 에스트라, 아스트라제네카에서 임상 삼 상 결과가 그 하반기에는 나올 예정이라서 여기에 대해서 조금 주가 등락이 있을 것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그 지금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보시면은 어, 아스트라제네카가 지금 임상이 이 상과 삼 상을 진행되고 있는데 동시에 진행되고 있어요. 근데 이게 하반기에 삼 분기에, 삼 분기에서 사 분기, 지금 이제 삼 분기를 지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사 분기에 접어들면서 여기에 임상 이 상, 이 상, 삼 상 결과가 이때쯤에 나올 거다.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백신과 뭐 독감 백신 등이 지금 좀 선생산이 생산이 되고 있는데, 생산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임상이 바로 진행이 되고 뭐 결과가 다 나와서 백신이 생산하기 시작을 했다. 뭐 최악의 경우는 극단적으로 봤을 때 백신 생산을 못한다라고 됐을 때는 다시 주가가 꼬꾸라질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 삼 상, 이 상, 삼 상 시-, 그 진행이 되면서 백신 본격적으로 백신에 돌입하게 되면은 하반기에 결과가 나온다고 하니까 지금 기대감이 동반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한 기대감이 하반기에 결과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 그 결과에 따라서 결과에 따라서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할지 아니면 조금 조정을 받을지 그런 것을 뭐 삼 분기까지는 삼, 사 분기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때까지는 갖고 갈 필요가 있다. 왜냐면은 그 이, 삼, 삼 상 임상 결과가 그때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그때 그 기, 기간까지는 좀, 어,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이 기업이 주가가 떨어지면은 이때까지 기다리려고 하시면 사 분기까지 기다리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주가가 떨어져서 매수 기회가 오면은 꾸준하게 비중 확보를 하면서 매수를 해 놓으시고 이때까지 기다리시는 거고, 아니면은 나는 그때까지는 못 기다릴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조금씩 조금씩 지금, 어, 보합권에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 바닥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올라갔을 때 단기로 치고 빠지는 거고, 한 종목에서도 이슈에 따라서 기간을 어떻게 잡느냐, 매매 전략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좀 잡으셔가지고 물리셨다고 하시면은 아래에서 좀 주가가 조정이 나왔을 때 그걸 기회 삼아서 평단을 낮추시는 전략이, 어, 적당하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찌됐건 지금 이 회사가 에스케이케미칼이 뭐 저유가 기조로, 저유가로 뭐 재무적인 부분 마진율이 좀 개선되고 있는 그런 효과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코로나로 인한 그런 이슈가 뭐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 이런 이슈들이 좀 강하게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그 임상 결과와 그 생산, 어, 수주를 조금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릴 것 같습니다. 지금은 피이알이 좀 높습니다. 근데 향후에 만약 이것들이 일 상, 이 상, 삼 상 진행이 되고 수주 계약이 들어오고 한다면 피이알이 그 백신의 수주 계약이 좀 증가를 하면서 최대 실적을 점점 달성을 하면은 피이알이 점차적으로 낮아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이 좀 높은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결과에 따라서 지금이, 어, 추후에 주가가 이 정도에 있을지 아니면 이 정도에 있을지 결정이 되기 때문에 뭐 지금이 높은 가격이다, 뭐 지나가 보면은 지금이 낮은 가격이었다고 할 수가 있는 거고, 아니면 이 결과가 다 파토가 나버리면은 지나가 보니까 고점이었다, 이렇게 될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적극적으로 제가 뭐 오십만 원까지 갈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에는 좀 곤란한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매수, 그러니까 매수 포인트를 잡으실 때도 대응을 전략적으로 좀 잡아 가시면서 어, 이런, 어, 이슈들을 좀 유심히 살펴보시면서 어, 매수 타이밍을 노려보시고 전략적으로 좀 진행을 해보시는 게, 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에스케이케미칼에 관련돼서, 어, 종목분석, 기업 분석, 뭐 이슈 분석을 좀 저-, 도와드렸고, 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상단에 웹사이트가 나오게 되는데요. AP투자연구소를 클릭하셔서 자, 화면 가운데 보시면 라이브라고 깜빡깜빡 거리시는 것 밑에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하시게 되시면 저희가 뭐 팔월 십팔일부터 뭐 꾸준하게 매일매일 이십오일, 이십육일, 뭐 이십팔일까지 꾸준하게 매일매일 게시판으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는데, 장전에는 뉴욕 증시 이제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그리고 뭐 다양한 지수의 변동성들 이렇게 체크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상승 요인부터 하락 요인들까지 설명을 드리고 아홉 시부터는 종목 추천을 드리게 됩니다. 저희가 세종메디칼을 추천드리고 현재가 만 육천사백 원에서 매수 추천을 드린 다음 일 차 목표가로 만 육천구백 원, 그리고 손절가로 만 오천이백 원, 그리고 바로 지어소프트를 추천드렸고 만 육천오백 원에 추천드렸습니다. 일 차 목표가 만 칠천 원, 손절가 만 오천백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알려드렸고, 이수앱지스도 현재가 뭐 만 사백오십 원에 추천드렸고 일 차 목표가 만 칠백오십 원, 손절가 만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뭐 추천 종목들 매수가와 일 차 목표가, 손절가까지 종목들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상세하게 리딩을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홈페이지에 오시면 누구나 무료로 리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들 추천받으셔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알찬 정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P투자연구소 이정열 전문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